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요것은 팔에 가머, 이것이 목에 가머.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은요, 뚜벅뚜벅 가세요. 드디어 이십일 대 국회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통합당이요. 뭐 그럴 줄 알았죠. 지난 국회하고 똑같습니다. 안 나와요. 일단 조중동은요, 슈퍼 여당 결국 법사위 가졌다. 거여 힘으로 밀어붙여 법사위 쥐었다. 주호영 일당 독재 시작. 이렇게들 쓰고 있지요. 조중동이 씹어대면 뭐다? 그렇죠. 잘 되어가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것이죠. 지금 조중동 뭐 수구 언론들은요, 민주당 단독 단독 하면서 욕들을 하고 있죠. 그런데요, 상임위원장들 득표수를 보면은요, 백팔십삼 표, 네 표, 다섯 표 그래요. 다른 당도 같이 한 것입니다. 통합당만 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 단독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통합당 단독 불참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수구 언론들은 그렇게는 절대 안 씁니다. 왜요? 통합당이랑 같이 가야 되니까요. 그동안 해온 것이 있고 이제 돌아갈 수도 없으니까 뭐 영원히 통합당과 함께 하면서 한 공동 운명체로 그렇게 살다가 좋은 데 가시면 되겠지요. 통합당이 하는 이야기들을 좀 볼까요? 먼저 김종인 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통합당이 뭘 그렇게 잘못을 했길래 법사위원장을 가져가느냐? 아따, 잘 모르셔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많이 잘못했어요. 말도 못했어요. 법사위원장님이 소리 지를까봐 무서워서 못 봤어요. 다른 의원한테 빙신이라고 욕을 했어요. 채이배 의원인가는 감금까지 했어요. 그리고 검찰하고 작전 짜갖고요, 함정 파놓고 유도 질문하고 막 그런 짓거리까지 했어요. 그래서 가져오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맞잖아요. 통합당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법사위 안 주니까 다 안 한다고요. 줬다가 또 발목 잡으면 어찌려고요. 지난 국회 때 통합당이 그러다가 박살이 났잖아요. 이번 국회 때요, 통합당이 그러면 통합당이 박살이 나는 것이 아니고 민주당이 박살이 나요. 통합당 저지랄하는 꼴 안 보려고 민주당 밀어줬는데 눈치 보면서 어버버버 하다가는 민주당이 죽어요. 그런 게 다 가져와야 되는 것입니다. 뭐요? 위원장 저도 민주당이 다수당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요?
뭐 지난 국회 때는 다수당 아니었습니까? 다수당이었어요. 그런데도 발목 잡히고 패스트트랙 띄우고 몸싸움하고 그 개판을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또다시 그런 개판 만들자고 하는데 아 그럽시다 일로 오세요 뭐 그렇게 합니까? 자기들이 한 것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국민들 저도 그렇고 그런 거 너무 싫어요. 아주 그냥 치가 떨립니다. 관행이라고요? 그 말이야말로 고인물 적폐 이렇게 들립니다. 야당의 법사위원장을 준 최초 시작이 언제입니까? 십칠 대 국회죠. 열린우리당 백오십이 석. 우리는 저들과 달라. 우리는 협치할 거야 하면서 야당의 법사위원장 넘겨주고 이것저것 배려하다가 박살이 나불었죠. 다음 선거 참패하고 수구 언론들 대박나고 사대강 파불고 자원외교 한다면서 돈들 챙기고 방산비리 시원하게 터져불고 그러고 노무현 대통령 잘못되시고 한명숙 전 총리 작업까지 당해불고 난리가 나고 박살이 나불었죠. 그 기억 떠올리면서 이러는 겁니다. 그야말로 결자해지. 뭐 잘못됐습니까? 이 상황을 누가 만들었어요? 통합당이 스스로 똥벌 차다가 이렇게 된 것 아닙니까? 그냥 혼자만 똥벌 차세요. 또 같이 똥벌 차자고 자꾸 끌어당기지 마시고요. 민주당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요, 통합당 몫으로 남겨둔 것 같아요. 괜찮겠습니까? 통합당 예결위원장이 또 술 먹고 들어와갖고 횡설수설하면 어쩌려고 그래요? 국민들 생사가 달린 예산안 빨리 통과시켜야 되는데 잠깐 내가 위원장이야. 정식으로 보고해봐. 다시 해. 다시 해. 안 해. 뭐 이러면 어쩌실라고 그럽니까? 자기랑 친한 위원들만 불러갖고 원하는 예산이 있으면 쪽지로 슬쩍 줘봐. 너 것은 내가 챙겨줄게. 뭐 이지랄하면 어쩌실라고 그러십니까? 다 주지 마요. 게다가 통합당이 지금 안 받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민주당은 만세를 불러불어야죠. 이제 명분은 차고 넘치고 바닥에 질질질 흘러불지 않습니까? 그럼 밀고 나가 불어야죠. 솔직히 상임위원장 열여덟 개 다 가지고 오면은 민주당이 다 책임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부담스러우십니까? 음, 그러면은 안 돼요. 다 가지나 아니나 상황은 똑같습니다. 잘하든 잘못하든요, 그 책임은 민주당이 다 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라고 안겨준 의석 아닙니까? 스스로 겁먹고 끌려가다간요 더 뒤집었습니다. 협치한다고 대화 자체가 안 되는 상대하고 뒹굴뒹굴 하다가 개판되면은요 민주당 욕 더 먹게 돼 있어요. 통합당은 이미 먹을 욕 다 먹은 상태잖아요. 그러니 하고 싶은 것 마음대로 해보고 나서 욕도 먹읍시다. 자신있게 나가야 돼요. 뚜벅뚜벅 가야 되는 겁니다. 따라와. 아우기 싫으면 오지 마 말라.
이래야 되는 것이지요. 통합당이 그러죠. 헌정사상 유례없는 일이라고. 아따, 통합당은 유례없는 일도 너무너무 많이 하셔놓고 그러십니까? 민주당도 유례없는 일들 좀 해봅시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유례없는 일들이요. 권력이 싫어하는 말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 권력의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머리를 조아리지 않아도 되는 나라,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을 수 없는 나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역사 한번 써봅시다. 근데요, 이십일 대 국회 모습 보니까요, 통합당 없어도 별 티가 안 납니다. 그러고 하도들 밖에들 계셔서 그런가 이제 거기 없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여요. 저는요, 자연스러움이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다수당이 밀고 나가야 다수당이지. 식사하십시오.